우리 엄마는 엄청난 미인이다. 그렇지만 다치는 일이 많아서 집보다 병원에 있는 시간이 더 길다. 어렸을 때 난 엄마가 입원해 있는 병원에 자주 갔다. 그때마다 붕대를 감고 있는 엄마의 모습에 기분이 고조되었다. 앞으론 조심하세요.
네, 선생님.
역시 붕대가 좋아. 어른이 돼서도 난 붕대를 감고 있는 여자를 좋아하게 되었다. 병원은 붕대를 감은 여자를 공짜로 볼 수 있는 최적의 장소다. 그래서 난 매일 여러 병원을 돌아다닌다. 나였으면 좀 더 압박하는 느낌으로 감았을 텐데 손이랑 발까지 칭칭 감아서. 이대로는 안 돼. 무슨 이유에서인지 멀쩡한 여자한테 붕대를 감으면 다들 얀데레가 되어버린다. 내가 바라는 건 그게 아니다. 붕대를 참아낼 수 있는 붕대의 면역력을 가진 여자 어디 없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을 때 한 간호사가 내 앞을 스쳐 지나갔다. 갑자기 나타난 백의의 천사에게 나는 운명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다. 어쩜 저리 사랑스러울까? 저 사람한테 붕대를 감아주고 싶어. 그렇군. 그녀에 대해 궁금해진 나는 철저하게 뒷조사를 했다. 그녀의 이름은 요코야마 마나미. 나이팅게일 증후군에 걸린 간호사로 환자에게 연애 감정을 품고 헌신적으로 보살피지만 환자가 퇴원할 즈음에는 차버리는 듯하다. 요코야마 마나미, 이거 정말 재밌군.
할 말이 있으시다고요?
저는 변호사인데 이 병원에 입원했던 환자가 의뢰를 했습니다. 예전에 당신이 차버린 환자들이 집단으로 당신을 고소하려고 해서 그걸 알려드리러 온 겁니다. 그러자 요코야마 씨는 어딘가 화난 듯한 말투로 대답했다.
저는 월급을 전부 가족에게 보내고 있어서 돈이 없어요. 애초에 고소받을 짓을 한 적도 없고요.
그러세요? 사실 돈 들이지 않고 합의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럼 그렇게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그 대신 조건이 하나 있는데 괜찮을까요? 장소를 옮겨 내가 소유하고 있는 빌딩의 지하실로 요코야마를 데려왔다. 그럼 이걸로 갈아입으세요.
네? 왜 옷을 갈아입어야 하죠?
괜찮아요. 이상한 짓은 안 할 테니까. 갈아입어줘서 고마워요. 그럼 시작할게요.
네.
의자에 앉은 요코야마의 팔을 잡고 쭉쭉 붕대를 감았다. 요코야마는 당황한 듯한 표정을 지었지만 저항하지 않고 내가 하는 대로 가만히 있었다. 모든 것이 끝났을 즈음엔 온몸이 붕대로 칭칭 감겨 있었다.
다친 데도 없는데 왜 붕대를 감으시는 거죠?
아, 요코야마 씨 최고예요. 엄청 예뻐요.
저기요, 붕대는 환자한테 감는 거라고요.
요코야마 씨, 간호사 주제에 이렇게 붕대가 잘 어울리다니. 이런 나쁜 사람, 정말 나쁜 사람이야.
이 사람 내 말이 안 들리나? 좀 위험해 보이는데.
다음 날. <laughs> 흥분한 자신을 필사적으로 억누르며 붕대 감는 것에 집중했다. <laughs>
다리까지 감는 거야? 뭐야 이 사람 무서워.
면의 따뜻한 감촉, 향기, 바로 이거야. 나는 요코야마의 다리에 감긴 붕대에 뺨을 비볐다. 다음엔 내키지 않아 하는 표정의 요코야마를 나와 붕대로 연결했다.
저기요, 언제 놔주실 거예요? 왜 그렇게 붕대에 집착하는 거죠?
난 여자에게 붕대를 감는 걸 좋아해. 붕대를 감고 있는 모습이 너무 좋아. 그렇지만 아무나 좋은 건 아니야. 내가 붕대를 감고 싶어지는 여자는 따로 있어.
그렇군요.
요코야마는 한숨을 내쉬었다.
난 늘 환자들을 끌어들여서 상처만 줬어요. 다른 간호사한테 주의도 받았고요. 저도 이런 제가 싫지만 환자를 좋아하는 걸 멈출 수가 없어요. 돌봐주고 싶어요. 당신도 이런 취미에 컴플렉스를 느끼나요?
내가 좋아하는 걸 왜 부끄러워해야 하지? 넌 누구보다 환자를 사랑하고 있어. 그게 설령 입원해 있는 기간만이라고 해도 환자가 제일 괴롭고 불안할 시기에 사랑을 베푼 거야. 살아있는 것 전부, 시간, 생명, 이 우주조차 언젠간 끝이 와. 이런 세상에 부자연스러운 건 존재하지 않아.
그런 걸까요? <laughs> 역시 이상한 사람이군요.
병원.
카와구치 씨, 괜찮으세요? 입에서 침 나오고 있어요.
정말요?
닦아드릴게요. 이렇게 나는 그에게서 풀려나 일상으로 돌아왔다. 나이팅게일 증후군을 마구 발동시키며 일을 하고 있다. 그렇지만 내 몸엔 단단히 붕대가 감겨있다. 이건 내가 계속해서 나이팅게일 간호사로 있기 위한 주문과도 같은 것이다. 이 압박감에 조금씩 빠져들고 있다. 모로보시 씨는 그 뒤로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엄마, 이제 그만 눈 떠. 난 더 이상 그런 모습에 흥분하지 않아. 아들이 자기가 붕대를 감고 있는 모습에 흥분하니까 그 모습이 보고 싶어서 일부러 다치는 거잖아? 원래 엄마는 그렇게 다칠 사람이 아니야. 단지 머리가 좋은 변태인 거지.
통통 튀는 스토리가 매력적인 신채널 매니매니피플과 매니매니피플-두번째이야기도 체크 부탁드려요.